아유 이슈 맥카인 테이블이 아유 나니 워터 이슈 톨렛 드레스 하키던데 아유 나이 댄스 하러 왔이 아유 탈콜라 탈콜이캡 슈퍼라기대 아유 나와마 이하그라 드레스 하시던데 나치 캡타이데 에이 일로 가르쳐 놓고 있다면서 에이 디디 일로 오게 되나봐 에이 디디 봐 디디 아유 아유 안티가 이리 온다던데 아빠 맞대 야와 안가 이리 온다던데 안티가 이리 온다던데 에이 디디 이게 무슨 샵이야

മുളക്സ് മുളക്സ്റ്റി നീ യൂ ഹീൻ മാത്ര